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인 바로 한켐 종목입니다. 우리 한켐 주주님들 포함해서 최소 내가 한 주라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예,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예, 만들어 보시고요. 무엇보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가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할 수 있는 주주, 주주 소통방도 운영 중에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좋은 정보도 함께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켐 주가의 흐름이요. 아무래도 자, 지금 시가 삼만 이천오백 원으로 시작을 했고요. 고가 삼만 삼천 원 찍은 다음에 지금은 종가 이만 이천팔백 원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일단은 뭐 지금 이십육 점 육칠 퍼센트 이렇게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요. 자, 특히 시간에서 좀 뺐죠. 최종으로 볼 때 지금 이만 이천백오십 원입니다. 사실상 오늘 이 코스닥 상장 첫날 공모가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급등도 했었는데요. 왜 주가를 쭉 뺐냐라는 거죠. 오늘 유통주식 주식이 삼십육 퍼센트인데 지금 보호예수 묶인 물량 육십오 퍼센트, 이제 아홉 바퀴 손바뀜, 그동안 정말 기관들 다 팔아먹고 튀었다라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각 층, 층층마다 물린 분들 계신 것 같은데요. 지금 거기에 뭐 투자 주의까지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락 이후에 과연 주가의 흐름이 어느 흐름으로 흘러갈 것인가. 지금 특히나 투자별 매매 동향의 기관 매도량이 굉장히 큰데요. 백육십칠만 주입니다. 지금 기관들 상장주에 보호예수 한 달 걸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거, 특히 유통주식 수 지금 이백팔십만 주인데 좀 정리해보면 여러분, 그냥 기관들이 다 팔고 튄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굉장히 지금 지배적이에요. 과연 그렇다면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을지, 더 하락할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당장에 어쩌지라고 생각하지는 마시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고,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현명한 투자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 상장 종목들 첫날에는 고점 찍고 내려오기도 하고요. 어떤 종목은 하락 이후에 올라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신규 상장 종목들 충분히 패턴을 읽을 필요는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은요, 흔들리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고 갈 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를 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한켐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요. 자, 문자로 한켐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 실시간 여러분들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뭐 추가적인 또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위기에서 다시 한번 기회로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한켐이 코스닥 상장 첫날에는 공모가 대비 칠십 퍼센트나 크게 급등했다가 쭉 미끄러 내려왔단 말이죠, 여러분. 절대로 흔들리지 마세요. 왜냐? 이 한켐이요. 자, 오엘이디 소재를 비롯해서 촉매 소재, 또 의약 소재 등의 유기화학물을 자, 씨알오 방식으로요, 생산하고 있는 전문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 고객사 요구에 따라서 화합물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는데요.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도부터 올해까지 무려 이십오 년의 업력을 보유하고 있어요. 외형이 크진 않지만 이 설립 후에 한 이십 년 넘게 꾸준하게 성장을 이어오시기도 하고요. 이 유기화학물 신소재 시장에서 나름의 기술 장벽을 인정받고 있고요. 무엇보다 탄탄한 이익 또한 지금 창출을 하고 있다는 점이겠죠. 실제로 지난해 기준 오엘이디 매출 비중도요, 전체 대비했을 때 무려 칠십칠 점 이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특히나 지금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볼 때도 팔십육 점 구일 퍼센트로 높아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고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십니다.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주가가 상승할지라도 한편으로는 흔들리거나 마음이 불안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 사람은 기대만큼 미치지도 못했지만 앞으로 훨씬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은요, 자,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할 것인지 그 방법 알려드리고요. 또 세력들이 이제 추가적으로 개입을 하면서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도 제가 동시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보가 왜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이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보실 만한 게 딱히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가 전부란 말이죠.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 반드시 충분히 반등할 수 있다라는 거 미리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너무 불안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한켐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문자로 한캠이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영상 이 마지막 부분에 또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할 수 있는 주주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입장하셔서 앞으로 또 실시간으로 추천할 수 있는 추천주라든지 또 급등 종목들, 여러 시황들을 함께 공유하면서 올 한 해 모두가 다 대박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시월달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자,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